안녕 영철아. 보험에는 납입면제라는 기능이 있다던데 납입면제는 어떤 내용이고 꼭 포함되어야 하는 내용인 거야?
안녕, 영숙아. 납입면제는 보험 상품을 가입한 이후 그 보험에서 정한 납입면제 사유가 발생하는 경우 보험료는 더 이상 납입하지 않고 보험의 만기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내용을 담고 있어. 예를 들어 납입기간을 이십 년으로 해서 보험 상품을 가입했고 그 상품이 정한 납입면제 사유가 일반암, 뇌졸중, 급성 심근경색 세 가지라고 가정해볼게. 보험을 가입하고 십 년간 보험을 잘 유지하던 중에 내가 암에 걸리게 되면 남은 납입기간 십 년간은 더 이상 보험료를 납입하지 않아도 보험은 그대로 유지되고 그 안에 포함된 보장도 받을 수 있지. 납입면제는 보험을 가입할 때 자동적으로 적용되는 상품이 있고 특약으로 추가를 해야 하는 상품도 있는데 납입면제를 특약으로 추가한다고 해도 보험료는 몇십 원에서 몇백 원 정도의 소액으로 충분히 포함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능한 납입면제를 포함해두면 차후에 도움이 될 수 있어. 납입면제 사유는 보험 상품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니 가입 전 꼭 확인해둘 필요가 있어. 그리고 성인보험보다 어린이 보험의 납입면제 범위가 훨씬 더 넓기 때문에 이미 성인이더라도 어린이 보험 가입이 가능한 보험 나이 삼십 세 이하의 사람들이라면 성인보험이 아닌 어린이 보험으로 보험을 가입하는 것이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지. 최근에는 어린이 보험의 납입면제 사유에서 유사암이 제외되는 변화가 있었는데 완전한 납입면제는 아니더라도 유사암 발병 시 보험료 납입을 지원받을 수 있는 특약들이 출시되어서 이 특약도 추가해두는 것이 좋아.